거기를 가고 싶어서 그 문을 두드렸어.
예.
왜 그게 안 열리는 거예요?
묘하지.
그러니까
묘하지.
안 열리는 게 은혜지.
아, 근데 희한하다.
<laughs>
나는 왜 안 열리지?
그거 안 두드린 사람이 어디 있어?
안 두드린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두드렸어?
난 그게 열렸으면 거기서 그냥 띵가띵가 했지.
살았지. 그렇지. 아니 그래도 그게 열리면 우리도 거기서 나올 사람 누가 있어?
예.
무서워서 주잖아.
예. 그냥 묘한, 그게 모세의 팔자예요. 그게 모세의 팔자야.
그렇네. 모세 팔자네.
<laughs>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고 그러면 후계자거든.
거절하고 이제 저기 갔어.
근데 나중에 히브리서의 표현이 거절하고지 그때는 거절한 적이 없어. 거절한 게 아니고 자기 그 동족이 성을 쌓는데 채찍질 받는 거를 보고 그냥 화가 나고 분개했어.
안 열렸어.
그래서 자기 동족을 향해서 채찍질을 하던 그놈을 부여잡고 너 임마 무슨 짓 하는 거야 하고 쥐어박았는데 뒤져버렸네. 그래서 애굽의 법에 의해서 도망간 거야. 바로 공주리라 나는 그걸 거절할 거야 하고 결심하고 거절한 게 아니야. 상황이 그렇게 된 거지. 그래서 도망해서 광야로 피신을 간 것뿐이야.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거절한 적이 없어.
없어.
예.
아니, 두드려도 안 열리니까.
예.
에라이.
에라이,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그러다가 아니 살인을 저지르게 돼서 애굽의 법에 저촉되어 버렸다고. 뭐냐면 아니 율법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율법을 우리가 범해 버렸네. 그러니까 율법으로부터 살 수가 없어 도망 나온 거예요. 아니 여인을 보고서 그 마음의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하는 자라라고 애굽의 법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아니 여자만 보면 행복해하네. 네, 그러니까 애굽의 법을 저촉했어요? 안 했어요? 형제를 향해서 라가라 살인을 했네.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살 수 없어가지고 도망 나온 거예요. 아, 나는 속성이 그 동족이 형제를 보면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네. 보니까. 그래서 그 형제를 나가 죽이고 살인하고 있는 모습이 그게 모세의 팔자거든.
팔자 더럽다.
그렇네요.
그렇게 해놓고 거기서 살을 내니까 복해서 못 살겠는 거야.
죄의식 때문에. 복개서 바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지 안에 바로가 들어와서 바로가 지 안에서 나를 못 살게 구네. 죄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살 수가 없어서 아이고 이 동네에서는 살 수 없어요 하고 도망 나온 게 광야로 도망 나와서
속에서 송사를 해가 견딜 수가 없어.
예. 그게 송사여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애굽의 법 아래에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하고 궁합이 안 맞아. 애굽에 살다가 보니까 애굽하고 궁합이 안 맞아서
도망 나온 거네.
도망 난 거예요. 가출한 거라고.
살기 위해서.
아이고.
그게 모세의 팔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모세와 DNA가 비슷한 DNA를 가지고 있어. 그런데 한 번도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할 것을 거절한 적이 없는데, 그래서 도망 나왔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뭐라고 서술을 하느냐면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할 것을 거절했다라고 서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름답다고요.
그렇지. 포장지가 좋은 거지. <laughs> 포장지가 좋은 거지. 우리도 지금 포장지를 이제 그 포장지를 써먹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억지 겸손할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는 대단한데 다른 사람이 흠모할 만한 자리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또 살아. 정말로 있는 다 가진 자로 살잖아.
거기에 묘법이 있잖아요. 이 묘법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진공묘유예요. 없이 계신 하나님이에요. 이 없이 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다석 유영모 선생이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한 거거든.
그게 맞아요.
근데 그게 맞잖아. 없이 계신 하나님이라는 게, 그러면 성서의 용어로 말하면, 아하, 어디예요? 거기가. 지극히 거룩한 곳이 없는 곳이거든. 근데 그 지극한 곳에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뭐가 있어요? 있는 게 있지. 법궤가 있잖아요. 속죄소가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곳에 완벽한 죄로부터 자유하는 속죄의 비밀이 거기 있다고. 송사가 끝난다고. 송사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까지 우리가
송사자가 또 없어야 된다.
네.
구한 거잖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기가 막힌 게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감춘 만나가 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생명이 푸릇푸릇, 아니 막대기에서 싹이 나네.
막대기에서 싹이 나는 그게 묘거든. 묘가 거기 있는 거야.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증거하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증거를 증거할 수 있거든. 로고스가 나오네. 제 말이 나오네. 자기 존재가 없는데 있네. 이게 모세의 팔자예요, 이게.
참 좋네. 모세 오빠 화이팅이네. <laughs>
같은 유전자가 우리의 이 육체의 그 유전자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의식 정신에 그 DNA가 이식되어 있나 봐요. 이식인지 아니면 본유 관념이라는 우리 본래의 이 의식의 세계에 그 유전자가 심겨져 있었어.
그렇지. 지금 이야기하는 것부터는 다 심겨져 있다는 이야기.
네, 심겨져 있어. 이식이 아니야.
이식이 아니지.
네, 심겨져 있어. 심겨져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메신저가 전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돌감람나무에 참감람나무가 꽂아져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우리 그 붙이는 데 보면 거꾸로잖아요.
거꾸로지.
예.
묘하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우리 일반의 접붙임과 우리의 접붙임이 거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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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그러니까 그 생물학적으로는 거꾸로고 이해가 안 되지.
거꾸로.
어? 돌감람나무에 접붙였으면 돌감람나무인데 왜 참 감람 열매가 열리지?
그렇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것으로
아까 맞췄는데.
모세의 팔자까지 <laughs> 마쳤습니다. <laughs> 모세의 팔자 영상이 하나 더 만들어졌어요.
네.
네, 8분이면 딱 좋아요. <laughs>